우리 서원이가 키위를 좋아해서, 그치? 키위가 먹고 싶대요. 맛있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응. 키위 먹고 싶었다. 아이. <laughs> 갸우뚱 했어? 갸우뚱? 갸우뚱. 아이 좋아. 응. 아이 좋아. 안 좋아? 안 좋은데 왜 먹어? 가운데는 엄마가. 우와. 달콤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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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다. 맛있다. 어잉. 맛있다. 왜? 아, 맛있다. 안 먹을 거야? 이제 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뭐? 자두? 다시 자두 먹을 거야? 아. 뭐? 이거? <laughs> 직접 먹고 싶어? 그 직접 먹는 맛을 느껴버렸어? <laughs> 응. 어떻게 먹을 거야? 서원이. 어떻게 먹을 거야? 아우, 서.
에? 갸우뚱, 갸우뚱, 갸우뚱. 그렇게 먹으면 돼요? 아, 자야. 자야, 그렇게 먹을래요, 자야. 자야. 그거 맛있다. 자야. 자야. 서은이요. 왜? 물. 우리 선이 물 찾았구나. 아니야? 뭔데? 수박? 이제 수박 먹을까? 선이 이제 수박 먹을까? 어우, 새콤해. 선이 새콤해서 그랬구나. 선이 수박 먹을까? 수박? Watermelon? 서은아, 근데 김서은 너 손도 안 닦고 귀만 지금 되겠어. 너 이리 와. 으그, 이리 와.